전체적으로 241선을 이탈을 하면은 비중 축소를 해서 좀 천천히 보자라는 말씀 드렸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파라다이스 되겠고요. 파라다이스 코드번호 034230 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 2021년 8월 19일 12시 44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고요. 일단 파라다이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예전에 조금 많이 드렸었는데, 일단 해외 증시 한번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마이너스 1.08%, 그리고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0.89%로 하락을 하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주요 기업 실적 호조 소식에도 코로나19 델타 변이가 우려가 지속하고 있는 데다가 연준이 연내 테이퍼링 논의 소식에 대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을 하였습니다. 연준이 7월 FOMC 의사록을 공개한 가운데 대부분 위원들은 올해 자산 매입 속도를 줄이기 시작하는 것이 적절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전해졌고요. 연준은 지난해 코로나19 사태 후 매달 1200달러 상당의 미 국채와 주택저당 증권을 매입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매입 규모를 줄이기 시작해야 한다는 견해가 무게가 실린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증시가 좀 빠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 증시도 똑같이 선반영을 받고 지금 현재 빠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덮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하죠. 덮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하는데 지금 또 북한에서 코스피, 아니, 북한에서 또 미사일 싼 것 같아요. 북한 미사일. 북한 미사일 7시간 전에 광복절 미사일 도발 시 정황, 미 정찰기 출격, 북한 미사일 발사 계획 통보, 동해 동북방 해상의 국제 해상의 항행 경보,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이 이제 미사일을 쏘다 보니까 증시가 굉장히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거죠. 전체적으로 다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194개가 상승 중에 있고요. 그리고 1200개가 하락에 있습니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물량을 다 정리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조금 어려운 시장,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파라다이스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전체적으로 241선을 이탈을 하면은 비중 축소를 해서 좀 천천히 보자라는 말씀 드렸었는데 어떻게 좀 기억이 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파라다이스는 위에서 살려고 하는 그런 매수세가 지금 현재 없어요. 지금 현재 백신 여권 관련주들이 소폭 올라가고 있는 그런 측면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조금 중장기적으로 좀 시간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나 파라다이스라는 종목은 여행, 관광, 레저 관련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경기가 좋아지고 그리고 코로나 백신을 다 맞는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측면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어떻게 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좀 관망을 하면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파라다이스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외인에 대한 매수세가 없다. 그리고 기관에 대한 매수세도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기타 법인에서 꾸준하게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파라다이스에 대한 종목을 기타 법인이 조금 매집을 해가지고 나중에 추후로 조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아, 보자. 시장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시장이 너무 어려워서 뭐 어떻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일단 주식이라는 게 100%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굉장히 좀 과매도 구간에 조금 들어선 것 같아요. 좀 단기적으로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원래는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깨면은 굉장히 안 됐었는데, 왜냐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해왔던 중장기 이동평균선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이탈을 했다라는 것은 조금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상단 링크에다가 AP투자연구소를 치시면요, 요렇게 좀 상단에 링크가 뜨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8월 17일 목요일 관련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7시 52분부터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먼저 드리고 있는데, 그것보다 먼저 할 수 있는 것들, 시황을 먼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내려가면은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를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전 브리핑을 알고서 투자하시는 거랑 모르고 투자하시는 거랑은 천차 만별이다라는 거 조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AP투자연구소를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요, 여러 가지 자료들 받으실 수 있겠고요. 요렇게 이제 9시가 되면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관련 종목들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현재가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JC메디칼 8.26%까지 수익을 조금 드렸는데 요렇게 한번 수익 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테마주 검색기는 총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을 할 수 있는 그런 검색기다. 그래서 누구나 공짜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